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첫 시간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우리의 영혼이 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힘과 무기가 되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그 말씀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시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원래 같은 날 위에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맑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맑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맞춰서 주의 이름 쓰리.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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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맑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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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맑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한. 우리 마지막으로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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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맑았네. 참 내 기쁨. 우리 이 시간 예배를 위하여 주여 한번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주여. 주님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우리 예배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맑았네.
하나님, 오늘도 우리 입에서 하나님 한 입으로 단물과 쓴물을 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의 입에서 누군가를 깎아내리는 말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혀가 누군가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아름다운 고백이 흘러나오는 우리 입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도 우리도 오늘 다시 한번 거룩하게 하여 주시사 하나님 들어 사용하시는 도구된 삶 감당할 수 있도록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내 기쁨 영원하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하나님, 오늘 우리 또 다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고자 결단하오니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에 하나님 고치라고 하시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오늘 말씀하여 주셔서 그것들 하나하나 고쳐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종국에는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서 주님 손에 쓰임받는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인생의 목적이 단순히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원하고 주님 기쁘시게 해드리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고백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우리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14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4절에서 26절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4절 읽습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함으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함께 읽습니다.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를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귀한 시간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디모데 후서를 읽는 당시 에베소 교회에 두 가지 어려움이 있다고 첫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첫 번째가 박해, 그리고 두 번째가 거짓 교사와 이단의 공격이었습니다. 오늘은 거짓 교사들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또 디모데와 디모데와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게, 리더들에게 어떠한 교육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바울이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교회 생활하면서 또 신앙생활하면서 사역을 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는데, 교회에서 큰 소리를 내면 무조건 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게 옳은 말이든 옳지 않은 말이든 틀린 말이든 옳은 말이든 상관없이 일단 큰 소리가 나고 다툼으로 말다툼으로 이어질 때 그 누구에게도 공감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게 비단 사회생활도 마찬가지겠죠. 왜냐하면 사람이 이성적인 것 같은데 어떤 때는 또 지극히 감성적으로 감정적으로도 변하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 말이 맞는가 했다가 말다툼으로 벌어지면 그 어떤 말도 기억에 남지 않고 서로의 그 감정만 남게 되는 그런 것들을 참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에는 이단과 또 거짓 교사들이 또 교회 사역자들, 교회 리더들에 대한 또 흠집을 내기 위해서 많은 비방도 하게 되고, 더 나아가 그들은 또 다른 가르침, 그러니까 잘못된 가르침을 가르쳤었죠. 이때 사역자들과 함께 이렇게 논쟁이 되다가 그것이 감정싸움, 말다툼으로 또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싸우면 싸울수록 교회의 권위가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권위가 떨어지게 되고, 또 사역자들의 그 말에 힘이 붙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 말들에, 그러니까 올바른 가르침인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올바르게 들리지 않는 상황에 다다르게 된 것입니다. 심지어는 옆에 듣던 사람들이 정말로 그 믿음이 떨어지게 되는, 그러니까 믿음으로부터 파손하게 되는 그런 결과가 초래하게 되었습니다. 본래 싸움이 그렇잖아요. 이게 말다툼을 처음에는 논쟁으로 시작하다가, 그러니까 서로 간에 어떤 그런 맥락 있고 이야기 가운데에 막 이렇게 찬반이 오고 가다가 어떤 상황에 딱 다다르면 바로 그게 감정 싸움으로 번져져 가지고 그 이야기는 원래 하던 이야기는 온데간데 없이 서로 서로를 비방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메시지를 가지고 서로 논쟁을 하다가 결국에는 메신저들을 공격하는 상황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당신이 어땠고 당신이 어땠고 이렇게 살아왔고 막 인신 공격까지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도 바울이 디모데뿐만 아니라 디모데와 같이 사역하는 사람들에게 두 가지의 권면이 담겨 있어요. 그런 상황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첫 번째는 우리가 앞서 계속 이야기했듯이 우리의 입술을 좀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는 쓸데없는 말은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뭐 이런 이야기죠. 이 권면은 우리 디모데 전서에도 나와 있거든요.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디모데 전서 1장 4절에서 6절까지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신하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도리어 변론을 내는 것이라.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사람들이 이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아멘. 가끔 사무실에 전화가 걸려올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올바른 상담을 요청하는 전화면 이게 그 전화도 참 잘 응대하겠는데, 가끔은 상담을 가장한 그 공격을 할 때가 있습니다. 전화해서 뭐 방주교회는 왜 정치색을 드러내지 않는지부터 시작해서 방주교회는 왜 뭐 WCC니 뭐니 막 이런 그런 별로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그런 이야기들에 대해서 시비를 걸어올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런 전화는 전화가 걸려와봤자 전화통을 붙잡고 있어봤자 좋은 감정도 안 생기고 좋은 말도 나오지 않게 돼요. 왜냐하면 이미 그 의도 자체가 싸우려고 전화를 했으니까 그거를 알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사람들한테 오늘 이 말씀을 읽어줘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라는 곳이 어떤 곳입니까? 성경이라는 것은 어떤 말씀을 담고 있죠? 성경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에 대해서 그분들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에 대해 적혀 있는 것이 성경 이야기예요. 그래서 교회는 가장 첫 번째로, 가장 우선적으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그것에 대해서 말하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한마디로 복음을 전하는 곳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그런 곁가지들은 사실 뭐 그렇게 신경 쓰지 않아도 문제가 되지 않거든요. 우리가 집중할 것에 집중하면 되는 것인데, 가끔 어떤 사람들이 작은 거 하나에 딱 꽂혀가지고 그게 전부인 것처럼 자신의 인생을 모두 다 걸고 인생을 허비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들 더러 오늘 사도 바울이 무엇이라 얘기하느냐면 16, 17절인데요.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아멘. 망령되고 헛된 말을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된다고요? 경건하지 아니함으로 나아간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원하는 게 뭐죠? 하나님께 날마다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잖아요. 그런데 망령되고 헛된 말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불경건함으로 나아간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행태가 마치 어떤 행태와 같냐면 암이 온몸에 퍼지는 것과 같이 그렇게 온몸에 퍼진다고, 온 교회에 퍼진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무슨 이야기들로 교회들을 흔들어 놓았느냐? 부활은 이미 지나갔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그렇게 교회들을 흔들어 놓고 있는 겁니다. 이 말에 대해서, 이 시비를, 이 말에 대해서 해명을 하고자, 변호를 하고자 교회 사람들이 나가서, 사역자들이 나가서 이 사람들과 논쟁을 벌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들의 뇌리에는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변호하는 그 말씀보다 의심을 싹트게 하고 불안을 싹트게 하는 그런 악한 말들이 사람들 마음 가운데 더 콱콱 콱 박혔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이 그냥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 본래 악하고 본래 선하지 못한 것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나쁜 것이 더 잘 들리게 되고 의심에 더 빨리 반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인천방주교회 성도님들 권면하기는 우리도 입을 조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누군가를 헐뜯고 비방하고 싸우고 말다툼 그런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세워주는 말들이 우리 안에 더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본래 보니까 교회가 누군가를 헐뜯고 비난하면 비난할수록 교회가 칭찬받을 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무리 어떤 것이라 한다 할지라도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누군가를 비방하고 헐뜯는 이야기가 아니라 세워주고 보듬어주고 그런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교회는 더욱더 올바르게 해서 나가는 것입니다.
분위기에 취해서 할 말, 하지 말아야 할 말들 다 쏟아내고 결국 집에 돌아와서 후회하는 시간도 여러분 너무나 많지 않았습니까? 또 한편으로는 오늘 내가 얘기했는데 그 사람이 내 말을 너무 잘 들었다는 거예요. 내 말이 너무나 잘 먹혔다고 막 기쁘고 좋아서 와가지고 막 웃고 있는데 정작 그 사람 마음은 막 썩어 문드러져요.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이 일어나냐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착각에 빠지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때로는 이 부지중해가 아니라 우리가 알면서 상처를 줄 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우리의 항상 가까이 지내는 가족들, 뭐 내 친구들, 또한 교회 속원들에게 때로는 그 사람이 진짜 무엇이 아픈지 아니까 그 아픈 것들만 콕콕 찔러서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가족들한테도 안 되는 것들 계속 이야기하고 막 콕콕 집어내고. 근데 그런데 그런 열매가 결국에는 옳지 않은 열매가 많이 맺히는 것을 너무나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이 아니라 그 사람들을 감싸주고 인내해주고 참아주는 것이 분명히 우리 안에 필요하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24절에 보니까 주의 종들은 다투지 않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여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그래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잘못이 보여요. 바로 막 갖다가 쏴 붙이는 게 아니라 가장 먼저는 그 사람들을 온유한 마음으로 대해보는 겁니다. 하나님이 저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 저 사람들 어떻게 다루길 원하실까? 이것이 우리 안에 이루어져야 되는 가장 첫 번째 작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어떤 잘못된 사람을 보았을 때, 그리고 그 사람을 참아주고 그 사람을 온유하게 잘 권면하는 우리의 삶의 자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기도했지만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적이 단지 천국에 가는 것만이 아니잖아요. 나는 어떻게 살든 간에 천국만 가면 돼. 천국 그냥 끝자락에만 들어가면 돼. 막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살지 않으시잖아요. 우리 삶의 목적이. 우리 삶의 목적이 천국에 가는 것은 물론 이거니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사람이 되고 싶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도구가 되길 여러분은 다 원하시잖아요. 마지막 때에 너는 나의 정말 착한 일꾼이다 라는 칭찬을 우리 다 듣고 싶으니까 지금 여기 나와서 기도하시고 신앙생활을 계속 열심히 애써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는 오늘 이 권면을 우리가 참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막 쏟아내고 싶을 때도 있지만 그때 하나님의 기쁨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람 되기 위해서 한번 참아주고 인내해주고 온유함으로 그 사람을 감싸주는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에게 필요한 두 번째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성결하라, 거룩하라입니다. 20절, 21절 한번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20절, 21절 시작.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이제 이 말씀하면서 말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집에 보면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이 있어요. 이런 것이 때로는 귀하게 쓰이기도 하겠죠. 나무 그릇, 질그릇도 있는데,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초점이 뭐냐면 너희들 모두가 다 금그릇이 되어라, 모두 다 은그릇이 되어라, 아니 이 맥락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이냐? 너희의 그릇이 깨끗하기만 하면 그것이 고하에 상관없이 귀 쓰는 그릇이 될 수 있다. 그러니까는 어떤 우리가 가진 달란트가 많거나 우리의 능력이 막 많거나 돈이 많거나 뭐 쉽게 생각해서요, 뭐 이런 것에 따라서 하나님이 귀히 쓰신다, 하나님 칭찬하신다, 이런 맥락이 아니라 우리가 어떠한 달란트를 가졌든지 간에, 우리가 뭐 돈이 있건 뭐 돈이 없건, 우리가 어떻게 살던 뭐 가족이 많건 뭐 사람들한테 누구나 다 선망할 만한 삶을 살지 않건 살건지 간에 그것에 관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은 깨끗하기만 하면 주님이 귀하게 쓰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거룩, 깨끗함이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마태복음 25장에 한 달란트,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그 받은 그 종들이 있잖아요. 두 달란트 받은 자, 다섯 달란트 받은 자, 마지막에 결산할 때 받은 칭찬이 어때요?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다섯 달란트 남겼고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두 달란트 남겼습니다. 당연히 우리가 생각하기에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이 더 큰 칭찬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더 많은 이윤을 냈으니까. 그런데 주님은 두 달란트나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을 동일하게 칭찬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토시 하나 틀림없이 동일하게 칭찬하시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라는 겁니다. 우리는 남들과 나를 정말로 많이 비교해요. 이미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가 우리에게 다 있어요. 그러니까 달란트가 다 다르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임무가 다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쓰임새가 우리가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한 사람을 위해서 평생토록 섬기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 어떤 사람은 수많은 영혼을 그렇게 섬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것이 분명히 다른데 우리가 그 다름을 바라보면서 불평불만 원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역자들은 누구나 다 박보영 목사님과 같이 당연히 목회하고 싶죠. 그런데 때로는 목사님이 얼마나 수고하고 헌신했는지, 목사님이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는지에 대해서는 별로 보지 않고 그냥 그분이 지금 많은 사람들한테 칭찬받고 많은 사람들한테 존경받고 그러니까 영광스러운 모습만 바라보면서 나는 왜 저렇게 되지 못했느냐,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쉽게 하는 거예요. 나는 왜 우리 할아버지는 왜 성자가 아니고 우리 아버지는 왜 부흥사가 아니고 나는 왜 하나님 사역자로 불렀는데 왜 기도의 단이 쌓여있지 않는 채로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가.
그럼 당연히 차이가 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 식으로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불평불만 원망한다면 얼마나 하나님 마음을 답답하게 만드는 것이겠습니까? 다 각자 쓰임새가 다르고 다 각자 달란트가 다른데 말이죠. 그러니까 이 얘기가 성장하지 말라, 너희의 그릇을 넓히지 말아라, 꿈꾸지 말아라, 뭐 이런 맥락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오늘 주시는 본문 안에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주신 것 안에서 최선을 다할 수만 있다면 우리 모두는 다 똑같은 칭찬을 받게 될 거라는 거예요. 우리가 근데 이것을 믿어야 불평불만하고 원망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나중에 천국에 들어가서 우리가 정말 최선을 다하고 우리 가진 모든 것을 다해서 하나님 섬기며 살아왔다면 우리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놀라운 사역을 했다고 생각하는 박보영 목사님과 우리가 들을 칭찬이 똑같다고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다른 것을 바라보지 않고 나를 거룩하게 하는데 우리의 삶을 집중할 수 있는 거예요. 아직도 믿기지 않으신가 봐요. 그렇죠? 분명히 칭찬받는 게 다를 것인데 생각하시나 봐요. 근데 우리 이것을 먼저 믿어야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가꿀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믿으세요. 하나님은 그런 좋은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결과에 집착하는 것도 좀 내려놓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도하시는 분들은 이것에 대해서 아주 절감하실 거예요. 밖에 나가서 피켓 아무리 들고 전도지 아무리 나눠줘도 한 사람 그거 보고 왔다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저희도 지금 청년부 함께 목요일마다 나가서 그 캠퍼스에서 전도하고 있는데 매번 한 200개 정도 과자를 싸가지고 이렇게 나가가지고 전도를 하는데 그거 보면서 교회 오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그거를 보면서 아, 전도에도 아무런 소용이 없구나, 이거 아무런 열매가 맺히지 않는구나라고 생각하고 좌절하고 우리 전도하는데 별 의미가 없을 것 같아 그만하자 하면 누가 제일 좋아하는 것이겠어요, 그게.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결과에 집중하는 것도, 결과에 집착하는 것도 결국엔 아, 내 욕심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결국 하나님이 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에 하나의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물을 마시려고 컵을 들잖아요. 우리는 마치 컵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물만 잘 담고 있으면 하나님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면 실망하고 낙심하고 하지 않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 일하실 때 나는 도구가 나는 도구다, 나는 통구다, 나는 통로다, 이것이 우리에게 정확하다면 흘려보내는 역할만 잘 감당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로 충분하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말씀 한 구절 읽고 이제 말씀 마칠게요. 고린도전서 3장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함께 시작.
이게 제 고린도전서 3장이었는데 이렇게, 네, 잘못된 것 같습니다. 제가 고린도전서 3장 6절 읽을게요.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우리가 이것을 기억한다면 다른 어떤 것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역을 마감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입을 조심하고 남들을 헐뜯기보다는 세워주는 말을 하자. 두 번째, 오늘 나의 마음의 그릇을 깨끗하게 정리하자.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께 쓰임받는 아름다운 통로와 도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죠. 하나님, 오늘 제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제 혀에 파수꾼을 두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제가 하나님의 복음을 가리는 사람이 아니라 복음을 더욱더 위대하게 만드는 아름다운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나를 주님의 보혈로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